시청자 여러분, 한 주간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시작된 한 주간도 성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이천이십일 년 이십육 주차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함께 외워봅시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 외워봅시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어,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은 어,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어, 그런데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십 절에 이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구원의 어, 그 작정의 비밀을 밝혀주신 목적의 두 번째, 즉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을 어, 드리는 자가 어, 되게 하기 위함이다 라는 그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어, 그 가운데 오늘 말씀은 성도를 예정하신 하나님은 그 뜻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인데, 어, 성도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예정을 입은 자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의 뜻의 결정대로라는 말보다는 개역성경처럼 예전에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또는 그의 주권적인 뜻에 의해 자신의 의도를 성취시키시는 이라고 하는 것이 더 낫습니다. 어, 결정이라는 말도 어, 사실은 결정론이라고 하는 오류를 연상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그저 하나님의 어, 원하시는 어, 주권적인 뜻이다라고 번역하면 된다라고 봅니다. 특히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이 말씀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신론이라 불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자, 이 자들은 하나님이 피조 세계에 대해서 아무런 간섭도 하지 않으시고 그저 지켜보고만 계신다라는 주장을 펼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동적이시며 능동적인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작정 안에 특별작정으로서 성도를 예정하셨습니다. 여기 나오는 우리라는 말은 모든 그리스도인 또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영원하신 작정 안에서 창세 전에 택자를 예정하셨지만 분명히 역사상으로는 순서상으로 유대인을 먼저 선택하셨고, 어, 그 다음으로 이방인들로 하여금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셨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우리가 누구냐에 관한 논쟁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나니 라고 했지 않습니까? 기업이 되었으니 라고 했는데, 기업이 되었다는 말은 상속자로 택함을 받았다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 말은 이제 제비를 뽑아 결정하다 또는 몫을 받다 등의 의미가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주권적인 뜻대로 우리를 자신의 영원하신 작정에 따라 예정하시고 상속자로 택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기업이 되었다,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수동형입니다. 즉 우리의 노력이나 소원에 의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자기의 원하시는 뜻대로 행하시는 분의 의지에 따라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의 말씀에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했습니다. 구 장 십일 절에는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라고 해서 이 사실을 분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의 예정을 따라 택함받은 성도의 삶의 자세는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구원이 오로지 하나님의 선택의 작정에 있다는 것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을 믿는 믿음을 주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쁘신 뜻으로 된 구원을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자세가 필요한 겁니다. 성경에 택함 받은 자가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말씀이 온 천지에 도배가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성경을 파괴하려는 대적자들이 만든 교파 그리고 교단, 교회에 익숙해진 자들은 자신의 구원의 근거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항상 율법주의적인 태도이거나 또는 그 반대로 율법 폐기론에 입각해서 행위구원 또는 방관주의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우리의 행위는 아무런 공로가 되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구원에 있어 어떤 행위도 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뭡니까? 아주 저에게 지긋지긋하게 묻습니다. 그것은 구원받기 위해 하는 행위가 아니고 구원받은 자로서 살아가는 방식인 것입니다. 열마디 언약의 말씀 십계명에서 그렇게 말하고 또 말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실 때 그들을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다음에 십계명을 주셨지 인도해 내기 전에 주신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인도해 내신 후에 주셨다라는 의미가 어떤 것입니까? 가나안 땅에 그들이 들어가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의 방식이 어떠해야 되는가?
이것을 위해서 십계명을 주신 것이지 십계명을 지켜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님에도 여전히 많은 성도라 이름하는 자들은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자기의 행위 여부를 가지고 구원받았는지의 여부를 의심하고 계속 묻는다라는 겁니다. 그것이야말로 마귀가 주는 알미니안주의적 사고 방식입니다. 거기서 항상 머물러 있으니까 신앙의 성장이 없는 것입니다. 수십 년을 교회를 다녀도 이단에 미혹되기도 하고 잘못된 가르침에 빠져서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성경에 집중해야 됩니다. 아무리 오랫동안 본인이 해왔던 익숙한 방식의 신앙생활이라고 할지라도 성경적인 신앙으로 바뀌지 않으면, 바른 신앙으로 바뀌지 않으면 오히려 참된 신앙을 방해하기 때문에 자신의 어떤 루틴이나 습관들이 있다면 버려야 됩니다. 이 유튜브에 약 오백 개의 영상이 있습니다. 그 중에 신앙과 관련한 영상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것만 제대로 봐도 신앙의 정립이 이루어집니다. 카테고리를 제가 다 분류를 해놨습니다. 재생 목록에서 귀찮아하는 못된 습성, 게으름이 문제인 거지 성도는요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많이 해야 돼요. 뼈아픈 충고를 새겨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영적인 게으름이 문제인 것이지 우리가 배울 수 없어서 안 배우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자, 이러한 기독교계 안에도 성도들 안에도 깊숙하게 자리 잡고 있는 반지성주의적 성향을 떨쳐내시기를 간절히 바라며 다시금 이번 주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 말씀. 할렐루야. 아멘.